이번에 배워볼 운동은 가슴과 상하 삼두근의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가슴을 완전히 핀 느낌으로 팔꿈치가 몸 옆에 가깝게 붙여서 실시하도록 합니다. 양손에 덤벨을 잡고 인클라인 벤치에 등을 대고 누워 덤벨은 대퇴부 상단에 놓습니다. 손바닥은 서로 마주보도록 합니다. 대퇴를 이용해서 덤벨을 들어 올리면서 어깨 높이까지 덤벨을 동시에 들어 올립니다. 어깨 높이까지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채 덤벨을 들어 올렸다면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도록 그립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어깨선상으로 상완을 일치하도록 팔꿈치를 펴주고 팔꿈치는 상완과 전완 사이에 구십 도를 이루도록 구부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좌우 덤벨의 균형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대흉근을 이용해서 덤벨을 시작 위치로 밀어 올립니다. 팔을 고정시켜서 수축된 상태를 약 일 초 정도 유지하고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 동작을 반복합니다.